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차를 출고하기 위해 서울 오토갤러리에 방문을 했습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여기가 아니라 아우디 분당 전시장을 찾아야 됐었는데 알에잇이 아니라 페라리로 제가 약간 노선을 바꿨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좀 설명을 좀 할까 하는데, 원래는 알에잇을 선택을 하려고 했던 이유가 자연흡기, 약간 컴팩트한 데일리 슈퍼카를 타기 위해 제가 아우디 알에잇을 선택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어 조금 약간 고민이 사실 있었어요, 계속. 왜냐면 너무 하이엔드급 차를 타다 보니까 어, 아우디도 정말 좋은 차인데 약간 눈에 조금 안 들어오는 그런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막 돈이 엄청 많아서 막 이 차 저 차 다 사면은 뭐 알에잇 또 뭐 한 대 가져와 이렇게 되는데, 저는 그렇지 않고 이렇게 한 대만 이렇게 타다 보니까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아우디를 알에잇 살까 했는데 조금 더 더 매력적인 차가 나와서 조금 노선을 바꾸게 됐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되게 우리 독자분들이랑 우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에게 되게 사죄의 말씀을 사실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독자들과 어떻게 보면 소통을 위해서 제가 아우디 알에잇 이벤트를 사실 걸었잖아요. 뭐 컬러를 맞춰주는 분께 우리 드라이브랑 출고장에 이렇게 오기로 같이 얘기가 됐는데, 이렇게 제가 차를 바꾸면서 조금 스케줄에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이벤트는 계속 돼야 돼요. 그래서 어떤 이벤트를 했느냐, 네, 맥그린이랑 우리 아라블루를 원래는 두 대 이렇게 골랐었잖아요. 그래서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공평하게 블로그에서 아라블루, 맥그린 한 분씩을 뽑고, 유튜브에서 맥그린이랑 아라블루 있는 한 분씩을 뽑아서, 아 그리고 인스타에서도 총 두 분씩, 총 여섯 분을 뽑아서 같이 이렇게 드라이브를 할까 합니다. 사실 미리 지금 선정이 다 돼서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렸고, 조만간 영상을 통해서 같이 드라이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파를 안 뽑아가지고 조금 약간 계속 마음에 걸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럼 일단 제 차를 한번 만나보러 한번 가볼까요? 또 제 차를 사기 위해 이곳 오토갤러리를 방문했습니다. 사실 아우디 알에잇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특히 요 이 레이스, 이 차도 되게 제가 고민을 했던 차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대도 비슷하고 제가 그동안 너무 슈퍼카만 타고 다녀서 이런 럭셔리의 끝판 롤스로이스를 한번 타보는 것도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욕심이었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에스엘알, 그런데 에스엘케이를 타고 다닐 때만 해도 이 에스엘알이 드림 카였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오억이 넘는 비싼 금액 때문에 정말 쳐다도 볼 수 없는 그런 차였는데, 좀 시간이 지나고 신차가 나오고 함으로써 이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 언젠가는 제가 에스엘알을 한번 꼭 타보고 싶은 게 제 욕심입니다. 어쨌든 이번에도 이 차는 제 차가 아니고 어, 클래식카 지에잇이라고 해야 되나요? 본드카로도 유명하죠. 그리고 이 디아블로 올드 카를 사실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제가 오늘 요번에 제가 샀던 제 차량입니다. 짜잔! 드디어 이제 첫 공개, 바로 이 녀석입니다. 페라리 f12 베를리네타. 어, 이 차량을 선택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조금 더 고배기량의 자연흡기 차량을 원했어요. 그래서 알에잇은 십 기통의 자연흡기 때문이어서 제가 이 알에잇을 선택을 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십이 기통, 거기에 페라리 자연흡기예요. 그러니까 페라리 매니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진정한 페라리는 십이 기통 자연흡기에서 나온다 라는 얘기가 있듯이, 이 십이 기통 자연흡기 페라리는 쉽게 탈 수가 있는 차가 아닙니다. 사오팔, 사팔팔, 스파이더 등 팔 기통 라인업은 좀 타봤어요.
자연흡기가 들어간 페라리는 처음 타봅니다. 그래서 더 사실 기대가 되고 이 차에 더 끌렸던 것도 그런 이유가 있겠죠. 어, 그리고 어떻게 차를 사는 데 있어서 이제 가격이란 부분을 사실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베를리네타 같은 경우는 앞에 좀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싸게 차를 사게 됐습니다. 제가 이 차에 또 끌렸던 점이 이런 자연흡기랑 이런 부분도 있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튜닝 키트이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어, 사이드 스텝 보면은 이렇게 카본 지금 튜닝 제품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베를리네타보다도 훨씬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어주고, 카본 디퓨저, 이게 되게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이 카본 디퓨저가 들어가 있고 사실 이 스포일러 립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공격적인 디자인을 자랑하죠. 야, 그리고 여기 있다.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는 거. 이 차도 이제 내 차까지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비밀번호. 컬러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외관 컬러가 그냥 일반 빨간색이 아니라 옵션 컬러가 들어서 조금 더 오묘한 와인빛 색깔이 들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바로 이 실내거든요. 실내가 정말 죽음이에요. 베이지 시트에 이 전동 시트. 제가 에프십이를 선택했던 이유가 아까 얘기했던 듯이 페라리 십이 기통 자연흡기 쉽게 느낄 수가 없어요. 어, 시-, 물론 신형 슈퍼패스트 팔일이, 팔일이 슈퍼패스트가 나왔는데 그거는 지금 계약을 해도 이 년 뒤에 받을까 말까. 너무 시간이 오래되니까 전 모델이라고 해도 되게 신형 같거든요. 그러니까 잠깐이라도 제가 이걸 한번 타보고 느껴보려고 합니다. 알에잇에서 원했던 데일리 카, 이 에프십이가 굉장히 편해요. 시트도 편하고 승차감도 편하고 지티카로 탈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 이 뒤에가 트렁크거든요. 이 트렁크가 굉장히 수납 공간도 많아요. 여기 뒤에도 수납할 수가 있고 이쪽 안에도 수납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진짜 그냥 뭐 장 보러 다녀도 솔직히 타고 다닐 정도로 되게 편안함을 갖고 있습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높냐 근데 이거? 이 베를리네타의 또 마음에 들었던 부분, 이 실내가 너무 예뻐서요. 베이지 시트 이 베를리네타 실내를 가진 차가 국내에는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이 차가 출고가가 굉장히 비쌌는데 육억 팔천, 이 신차 출고가 육억 팔천이 넘는 되게 비싼 차예요. 근데 제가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차를 가져왔는데 이 실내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컬러, 그 다음에 실내를 딱 타보면 대부분이 다 카본으로 돼 있어요. 단 아쉬움이 있다면 이 베를리네타가 스마트 키가 아니라 이런 <laughs> 넣고 돌리는 키, 이게 제일 조금 아쉽긴 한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워낙 차가 예쁘고 편하니까 마음에 들 것 같습니다. 일단 어쨌든 우리 차를 빼고 밖에 나가서 우리 한번 기다리는 지인들과 함께 커피를 한번 마시러 가-, 아, 이거 멋지죠? 여기에 그 핸들 내리는 위치거든요. 그리고 앞에 본네트가 엄청 길어요. 이 에프십이는 midship 차가 아니라 프론트에 엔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넷이 엄청 길어요. 이 엔진도 이 본넷을 열면 진짜 엄청 커요. 과연 에프십이가 어떤 느낌일까 제가 너무 정말 궁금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걸 한 육 개월 정도 타면서 어떤 느낌일까는 우리 시승기를 통해서 한번 더 한번 달아보기로 하고, 우리 일단은 지인들이 기다리니까 밖으로 한번 나가보자고요. 출발.
자, 어제 차를 출고를 해서 지인들과 함께 이제 커피숍을 갈까 합니다. 어, 느낌이 색다롭네요. 항상 이렇게 차를 출고해서 이제 밖으로 이렇게 나올 때는 항상 기분이 색다롭습니다. 두근거리기도 하고요. 또 게다가 처음 운전을 하다 보니까 살짝 어색한 것도 사실이에요. 게다가 베를레타는 지금 처음 제가 운전을 하잖아요. 오랜만에 지금 페라리를 다시 타는 거기 때문에 조심하게 또 안전하게 또 운전을 한번 해봐야죠. 처음 탄 느낌은 역시나 너무 편안합니다. 핸들도 부드럽고 승차감도 괜찮고요. 제가 에스브이를 왜 정리했냐 이 얘기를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오면서 에스브이를 정리를 했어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제가 정말 슈퍼벨로체를 갖고 싶어서 구매를 했지만 처음과 같은 그런 감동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냥 감각도 무뎌지고 어, 내가 왜 이 차를 타고 있지? 막 이런 설렘도 많이 줄더라고요. 조금 차를 타는 횟수도 줄어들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이 조금 떨어졌던 건 사실이고, 약 팔 개월 정도를 차를 탔는데 너무 불편했어요. 저는 슈퍼카를 타도 약간 좀 편하게 타는 걸 좋아하는데 슈퍼벨로체는 버켓 시트가 들어가 있고 세팅 자체도 워낙 단단하게 세팅이 돼 있어서 편안하게 타고 다닐 수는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를 더 안 타게 되고, 물론 아벤타도르 쿠페와 로드스터는 편했어요 사실. 물론 막 이렇게 다른 슈퍼카 뭐 알에잇과 사팔팔과 비교했을 때에 비해서는 불편하고 좀 그렇지만 에스브이는 정말 너무 불편했어요. 일단 버켓 시트가 너무 단단해서 한 삼십 분만 운전을 하게 되면 왼쪽 허리가 아, 너무 아프더라고요. 어, 승차감이나 이런 게 바로 운전자한테 바로바로 오니까 피로해요. 되게 운전하면서 막 피로감을 느끼고, 물론 다이나믹한 주행을 할 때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 일상생활에서는 타고 다니기 힘들었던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좀 다른 차를 또 타보고 싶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에스브이를 정리를 하게 된 거죠. 물론 이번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벤트들도 많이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조금만 더 우리 독자분들이 양해를 해주시고 저와 함께 차를 좀 더 즐겼으면 합니다. f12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물론 축하해주러 온 지인분들 차들이 다 아벤타도르를 <laughs> 타고 와서 조금 약간 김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베를리타도 충분히 매력적이거든요. 같은 십이 기통에 둘이 또 경쟁하는 모델이라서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근데 소리는 어, 이 에프십이도 자연흡기 엔진이잖아요. 십이 기통인데 확실히 어, 람보르기니보다는 조금 더 정제된 듯한 느낌이네. 좀 약간 아직 제가 달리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역시 시선은 람보르기니를 못 따라가네요. 사람들 다 람보르기니만 보고 있고. 어찌됐든 너무 좋습니다. 우리 앞에는 아벤타도르 차량들과 함께 출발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사실 에스브이를 제가 레드불을 타면서 우리 지인분들과 람보르기니 모임을 많이 했어요.
총 한 아홉 대 정도에서 열 대 정도가 함께 맨날 이렇게 드라이브를 갔었는데 페라리를 타고 드라이브를 좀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어, 차의 느낌은 일단 너무 좋은데요? 근데 너무 이걸 다 얘기해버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제 날이 좀 점점 더 따뜻해지잖아요? 그때 한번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히팅 시트 어떻게 <laughs> 어떻게, 어떻게 끄지 이거? 엉덩이 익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실내가 어쨌든 이 카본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런 편의 기능이나 옵션들도 괜찮고, 이게 사실 그때도 얘기했듯이 편의를 위해 맞춰진 세팅이기 때문에 편안한 차입니다. 저희 이제 차를 출고해서 간단하게 이제 커피를 마시려고 이디야랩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이제 어쨌든 내 차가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아닌 게 됐어요. 이제 가끔 이제 딱 차 타고 오는데 역시 시선은 아벤타도르더라고요. 뒤에서 보는데 딱 앞에서 막 사람들이 우와 우와 이러는데 내 차 보고 뭐야 이러고 그냥 지나가는 이런 느낌? 내가 한 이 년 전에만 해도 아는 지인 형이 베를리네타를 탔어요. 흰 색깔을. 그래서 내가 그 형한테도 형 차는 람보르기니지 무슨 베를리네타 타고 다 돌아다니냐고 막 쿠사리를 준 적이 있는데 입장이 바뀌었어. 이제 내가 지금 베를리네타를 타고 다른 사람들 지금 아벤타도르를 타는데 내가 지금 그런 걸 물어보고 싶어요. 제가 지금 에스브이를 팔고 베를리네타를 넘어왔는데 지금 제 주변 지인분들도 아벤타도르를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아벤타도르를 팔고 무슨 차를 탈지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자고요. 안녕하세요. 아벤타도르를 팔고 이제 어떤 차를 탈 건지 한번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어, 저는 사팔팔 스파이더요.
아, 예전부터 사고 싶어 했었잖아요.
예, 예전부터 사고 싶어 했죠.
아벤타도르 두 대 갖고 계셨던, 갖고 계시죠 지금도? 그리고 사팔팔 쿠페 우리 그 시승기를 저기 지원해 주셨던 이 차주분은 아벤타도르 타고 무슨 차를 탈지 한번 물어보자고. 자, 어떤 차를 타고 싶으세요?
어, 저는 베를리네타.
그렇죠. 역시 베를리네타. 오늘 제 출근 날에 저기 사팔팔을 타고라고 했는데 저기 엑스 쓰리 타고 오신 저기 이십 대 우라칸이랑 사팔팔 갖고 계신 이분은 과연 무슨 차를 이제 탈 건지 한번 물어보자 우리.
저는 사팔팔 지티오요.
그 아무나 못 산다는 사팔팔 지티오를 계약하신답니다. 그 서른여섯 대 들어오죠?
네, 서른여섯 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들어오면 구경 한번 해주세요. 어쨌든 좀 이따가 우리 차 밖에서 한번 또 구경하고 여기, 여기서 이제 커피 마시는 걸로
비교하는 걸로.
너? <laughs> 알았어. 안 찍어준다고 컴마 뭐라 그래서 내가 우리 사팔팔, 사오팔 오너한테도 한번 물어보자고요. 자, 내심 기대하고 있는데 내가 뭐 안 물어봤어. 어, 출연하기 싫다 그래가지고 잠깐만.
아니, 얼굴은 안 나오잖아요, 저희. 전.
절대 베를리네타는 안 삽니다. 아벤타도르로 다음번.
예, 무시해요. 야, 편집이다 이거. 편집 잘라. 자, 밖으로 나가보시죠. 아니, 주인공은 난데 이게 차 아벤의 옆에 서 있으니까 약간 포스가 좀 죽는 느낌이에요. 근데 사실 아벤타도르랑 우리 그 에프십이랑 사실 경쟁하는 모델이라서 뭐 에프십이도 꿀리지 않습니다. 사실 매력적인 차들. 날 좀 따뜻해지면 우리 이제 드라이브 좀 많이 갈까 하는데 그때 또 영상으로 또 남겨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